세계 최초로 한국 아이오페에서 개발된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은? 쿠션 파운데이션. 에스엔에스에서 확산 중인 감각 휴식과 숙면을 돕는 어둠 속 샤워법은? 다크샤워. 자전과 공전이 반대 방향으로 태양이 서쪽에서 뜨는 태양계 행성은? 금성. 라 조콘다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다빈치의 초상화는? 모나리자. 기업의 총수익과 총비용이 같아 이익도 손실도 없는 시점은? 손익분기점. 강아지의 혈액형은 디이에이 체계에 따라 총 몇 가지로 분류되나요? 열세 가지. 나폴레옹 원정 중 발견된 상형문자 해독의 열쇠인 석비는? 로제타 스톤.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디지털 화폐는? 암호화폐. 만주어 투먼에서 온 말로 풍요로운 강을 뜻하는 강 이름은? 두만강. 이슬람 여성들이 머리와 목을 가릴 때 착용하는 스카프는? 히잡. 샐러리의 어원이 된 로마 병사들의 월급은 무엇일까? 소금. 몽골이 일본을 침략 당시 신의 바람이라 불린 태풍은? 가미카제. 단군왕검이 고조선의 수도로 삼았다고 전해지는 지명은? 아사달. 사람의 말을 따라하는 능력으로 유명한 열대 아열대의 새는? 앵무새. 중세 유럽에서 같은 업종 사람들이 만든 동업조합은?
길드. 바티칸 교황을 경호하는 근위대를 파견하는 나라는? 스위스. 아리랑 가사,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에서 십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약 사 킬로미터. 유교의 오경 중 하나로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시집은? 시경. 이천십오 년 마드리드 수녀원에서 유골이 발견된 돈키호테 작가는? 세르반테스. 라틴어 춤추다 에서 유래한 서정적인 느린 노래 장르는? 발라드. 자기 이익만 챙기는 뜻의 내 논에 물을 끌어온다는 사자성어는? 아전인수. 한초 진영에서 말을 움직여 왕을 잡는 한국 전통 보드게임은? 장기. 별명이 야수의 산으로 불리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은? 케이투. 남한의 국가는 애국가인데 북한의 국가는 무엇일까요? 애국가. 서해 최북단에 위치하며 흰 깃털의 섬을 뜻하는 섬은? 백령도. 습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든 이란 람사르에서 채택한 국제협약은? 람사르 협약. 세계에서 이슬람교 신자가 가장 많이 거주하는 나라는? 인도네시아. 여름에도 서늘한 기후를 활용해 채소를 재배하는 농업은? 고랭지 농업. 두 명이 프리다 등 작품으로 유명한 멕시코 화가는? 프리다 칼로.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통통한 면발의 강원도 전통국수는?
올챙이 국수. 덴마크어 잘 놀다에서 이름을 얻은 세계적 장난감 브랜드는? 레고. 프로야구에서 오 승까지 남은 최소 승수를 가리키는 말은? 매직넘버. 법원이 청구를 이유 없다며 거절하는 결정을 무엇이라 할까요? 기각. 출산 후 탯줄 태반에서 얻어 치료에 활용되는 혈액은 무엇일까요? 제대혈. 나가사키 특산품으로 포르투갈에서 전해진 스펀지 케이크는? 카스텔라. 아기가 태어난 뒤 법적으로 출생신고를 해야 하는 기한은? 일 개월. 기업이 다른 기업을 사들이거나 합치는 것을 뭐라 할까요? 인수합병. 적을 제압하기 위해 또 다른 적을 이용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이제이. 손질된 재료와 조리법을 세트로 제공하는 간편 요리 제품은? 밀키트. 이천팔 년 이후 출생자에게 담배 판매를 전면 금지한 나라는? 뉴질랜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